네. 네, 저희가 아까 영상을 좀 전에 이제 아, 보여드렸는데, 여기 오시면 캠핑하기도 좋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아, 지금이 이월의 마지막 날, 이월 이십팔일인데, 아, 캠핑을 오신 분이 있네요. 벌써 날씨가 밤에는 좀 아직 쌀쌀한데 그래도 이렇게 겨울 캠핑을 즐기시는 가족분들이 이 마을, 서면이라는 마을 입구에 보면 이렇게 공원을 만들어 놨습니다. 아, 굉장히 잘 만들어 놨어요. 이 작은 마을에 이런 공원이 있다라는 거는 보기 드물 텐데요. 아, 여기 보시면 이제 그네도 있고요. 이제 저 하얀 지붕 같은 게 이제 나무가지 사이로 보이실 텐데, 저기서 이제 무슨 공연이라든지 그런 것도 하고요. 아, 어, 전통 방식의 어떤 정자라든지 어, 그런 것들을 만들어 놨습니다. 제가 이렇게 조금씩 이동을 하면서 설명을 드릴 텐데, 아, 아까 제가 이제 캠핑하기도 좋다고 했잖아요. 아, 여기 보시면 이제 잔디도 깔려 있어요, 이 공원에. 그래서 아, 화장실도 구비가 되어 있고요. 저, 저분들은 그 이제 화장실 옆쪽에 자갈밭이 있는 곳에 캠핑 이제 텐트를 쳤는데요. 뭐 저기도 좋습니다. 저기도 좋은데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어, 저기는 이제 그 야전 침대 같은 거 그런 것들을 아마 가져와서 어, 그런 것들을 피고, 아니면 에어매트나 이런 것들을 가져왔기 때문에 저런 데다가 이제 캠핑 어, 텐트를 치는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이 없다면 여기 보이시는 이제 정자 옆에 보이면, 보시면 잔디밭을 깔아 놨는데, 이 잔디밭 사이에 이제 적당한 자리에 아, 어, 텐트를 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여기 뭐 이상한 뭐, 음, 뭐 이렇게 배도 보이고, 이게 뭐 나루터라고 합니다. 저희 동네에 뭐 예전에 이제 이렇게 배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동네의 상징인 나루터 배, 그 다음에 이제 이 예전에 이렇게 나무하고 이런 것들을 어, 잔디나 이런 거 흙을 이용해서 이렇게 음, 섭다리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마을 무주군에서 하는 반딧불 축제에 이 섭다리를 만드는, 섭다리를 건너는 그런 행사를 공식 행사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런 마을의 상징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놨고요. 에, 그네가 총, 어, 한 저쪽에 화면에 보이시는 게 세 개 있고 또 반대쪽에 한 두 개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그네, 옛날식 그네, 그 다음에 널뛰기도 있습니다. 널뛰기도 있고 이렇게 어디 그 도시 어떤 잘 정돈된 그 공원에 온 것처럼 이렇게 음, 앉아서 쉴 수 있는 곳도 있고요. 의자들도 중간중간에 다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런 잔디밭에 텐트를 치셔도 아무런 제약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셔서 편하게 텐트도 치시고 캠핑도 하시고 정리만 깔끔하게 하고 가시면 뭐 아무런 문제가 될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제가 영상에 쭉 보여드리고 있는, 어, 화면 쪽에 쭉 보시면 잔디밭, 잔디밭이 깔려 있어요. 그래서 저기서 애들하고 축구 골대도 있으니까, 어, 친구분들하고 여럿이 오셔서 애들은 이제 축구나 같이 이렇게 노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예, 이 아마 이 건물 안에는 들어가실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아마 사용을 안 할 때는 잠겨 있는 것 같은데요. 화장실은 개방되어 있는 것 같고요. 여기 세면대도 있어서 물을 트니까 물이 나오긴 합니다. 근데 이제 추운 날씨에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예, 그래서 음, 이 잔디밭에 텐트를 치셔도 좋고, 이 건물 뒤에 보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아, 자갈을 깔아 놨습니다. 그래서 음, 이 건물 쪽에 뒤쪽에 캠핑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 비가 많이 와서 뭐 캠핑이 어렵다 그러면 이렇게 건물, 이 처마를 쳐놓은 공연장 같은 이곳에서도 예, 이곳에 들어오셔서 쉬셔도 될 것 같고, 이 건물은 이제 무대입니다. 무대. 뭐 행사가 있을 때나 이렇게 마을, 주로 이제 마을에서 명절이나 이럴 때, 어, 고향을 찾아주신 분들한테 같이 이렇게 뭐 노래자랑 같은 거 행사할 때 쓰는 것 같고요. 하, 지금 이 보이는 이 길을 따라서 쭉 영상이 비춰지는 곳을 쭉 따라서 가시면 무주까지 걸어서 한 사십 분, 오십 분, 애들은 좀 더 걸리겠죠. 이게 산책로를 강변을 따라서 아, 쭉 이렇게 산책로를 잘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아, 공기도 일단 좋겠죠. 아무래도 무주 하면은 이제 반딧불이, 어, 반딧불 축제가 있고 유월 정도에 하죠. 그래서 그런 것들, 에, 반딧불이 산다는 거는 청정 지역이라는 거를, 예, 말하는 거니까, 예, 그래서 이 길을 따라서 쭉 올라가시면 그 남대천이 흐르는 모습을 보면서 걷기 운동이라든지 많이들 내려옵니다. 무주에 사시는 분들이 이 서면 쪽으로 해서 쭉 산책을 많이 다니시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잔디밭에 캠핑하셔도 좋고, 제가 아까 낚시 어 뭐 얘기를 드렸는데, 저기 지금 뭐 누가 좀 강변을 걷고 있는 것 같은데 낚시를 하러 오신 건지는 확인이 안 됩니다. 그래서 그 여기 보이시는 이제 그 화면에서 그 우측 그 위에서 화면의 위쪽에 흘러서 이렇게 쭉 내려오는 게 금강이고요. 그 이제 영상에서 가깝게 흐르고 있는 이 물이 무주에서 흘러내려오는 남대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서 합해져서 이렇게 아까 제가 영상에 보여드린 쪽으로 해서 쭉 흘러갑니다. 예. 그래서 여기 오셔서, 예, 여러분들, 아, 백로라고 하나요? 정말 어, 신성시하는 그 새죠. 그래서 저런 멋진 청정지역에서만 볼 수 있다는 저런 멋진 새들의, 예, 새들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아, 제가 영상을 한번 애를 한번 찍어 볼까요? 예, 보이시죠? 지금 뭐 하얀 게 움직이는 것 같은데 아마 배고파서, 예, 아, 또 한 마리가 왔네요. 예, 배고파서 지금 물고기를 잡으려고 하는 게 아닐까. 예, 그만큼 이제 물고기가 있다는 얘기겠죠. 저런 새들이 여기에 있다는 거는. 아, 지금 앞에 이제 좀 까맣게 보이는 곳은 수심이 낮고, 그 다음에 그 위쪽으로 보이면 이제 약간 뭐랄까요, 좀 퍼렇게 보이는 곳은 수심이 깊습니다. 아, 여기 물길은 어, 물이 합쳐지는 곳이라서 물길이 소용돌이가 좀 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자랄 때 이 여기에서 이제 못 모르고 놀러 오셨다가 수영하시다가 사고가 일어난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웬만하시면은 예, 그런 것들을 알고 들어가셔야 될 것 같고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름에 하시더라도 그 낚시는 여기 밤낚시 하시면은 이제 빠가사리라든지 이런 거 많이 잡으실 수가 있고, 아, 그 이제 저 파랗게 이제 보이는 물 쪽에 위쪽에서 이제 금강 음, 쪽에는 이제 큰 물고기들, 메기라든지 쏘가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제가 낚시를 한 지는 오래됐기 때문에 아직도 나오는지는 모르겠는데, 아, 제가 어릴 적에 이곳에 그 동네 분들이 굉장히 한꺼번에 한번 쏘가리를 잡으려고 잡, 잡은 적이 있는데 어마어마하게 정말 잡는 걸 제가 현장에서 봤는데 지금은 안 하시는 것 같고요. 그래서 아마 서식, 쏘가리가 서식을 하고 있을 겁니다, 아직도. 그래서 저쪽에서 이제 쏘가리 낚시나 이런 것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 이쪽에 오셔서 쏘가리 낚시를 하시면 재미 좀 보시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 뭐 책임은 질 수가 없죠, 제가. 예. 우리 낚시 좋아하는 회사의 후배가 있는데 그 예, 후, 후, 어, 후배한테도 추천을 해주고 싶고요. 형네야, 언제 시간 되면은 와서 쏘가리 낚시 한번 해봐라. 아, 이쪽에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캠핑하기 좋습니다. 물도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뭐 아까 공원에서 보여 이 그냥 이제 여기 공원에서 이렇게 쭉 영상도 보여드렸는데 화장실도 구비가 되어 있고요. 애들하고 공놀이 할 수도 있고, 예, 그네도 탈 수 있고, 그래서 예, 좋습니다. 그래서 한번 오셔서 마음 편안하게 힐링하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두 번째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 하겠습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